근데 얘는 약간 덜 익힌 거라서 아니 딱딱하고 분쇄가 너무 얇으면은 추출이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아마 그 원장님 그 그라인더로는 8로 두시고 가시면은 딱 적당하실 거예요.
응. 딱딱하죠? 안 돼요. 예, 저희 아버지 할 때. 아, 그래요? 저희 5로 갈았네. 그래갖고 맨날 아침마다 잘 안 내려간다고.
굉장히 그거는 저기 많으실 것 같더라고요. <laughs> 네. 얘는 에디오피아 세라라는 커피인데 산미는 그렇게 강하지 않고 단맛이 좀 강한 커피거든요. 색깔은 예, 보시다시피 굉장히
저는 1대 10으로 내리고 고온에서 96도 정도 고온에서, 그러니까 물 식히는 동작이 없어요.
네, 네네, 네, 그러시구나.
그냥
그거는 저하고 오늘 로스팅 됐기 때문에 얘가 이제 너무 약배전이어서 가스가 아예 없어요. 그래서 이제 예,
그 이제 의사 입장에서는 가스가 나오면 타버린 거예요.
네, 네. 아, 의사 입장에서는 아, 예,
네, 그래서 이렇게 의학적인 입장에서는 가스가 나면 산화물질을, 항산화 물질을 발암 물질로 바꾼 거예요.
예. 아, 그런 건가요?
그래서 저는 뭐 이렇게 빵처럼 부풀어 오르잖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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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엄청 싫어해요.
아, 그러시구나.
커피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아, 그러시구나. 제 건 다 뿌는데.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약배전 된 거하고 중배전 된 거하고 섞으면 그러면 이제 항산화 물질하고 타버린 물질하고 좀 배합이 되면 그러면 이제 커피의 어떤 맛도 즐기면서 좀 건강한 커피를 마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음, 음. 혹시 약배전 커피 드시면서 약간 떨떠름한 거나 좀 덜 익은 풋내, 풋향이나 이런 건 못 느끼셨어요?
이제 그 향까지는 그 향을 잡고 신맛하다고 과일 어떤 그런 느낌만 이제 그 되는 것을 이제 찾은 거거든요.
예, 예, 예. 네. 과일 향을요.
예, 신맛하고 과일 향만 찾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기본 개념이 커피 역시 과일이다.
어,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신맛 나는 과일이 있는 것처럼 먹는 것처럼 레몬처럼 신맛 나는 것은 당연하고 과일 향이나 여러 가지 풍미가 있는 건 당연하다.
그러시구나. 네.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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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이제 시큼한 지금 드립하고 희석 없이 바로 내려주셨죠.
잘 먹어볼게요.
짠, 느낌이 어떠십니까? 향하고
맛있어.
신맛은 없어요.
품평을 하세요. 맛있다고 <laughs> 표현하지 마시고.
내가 쿠키를 먹어서 자기보다 좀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남편이 내려준 것보다 맛있다.
그래도 저는 그렇죠.
그야 당연히 프로가 내려준 것이 아마추어가 내려준 것보다 맛있겠죠.
풋풋한 그런 느낌이 나요.
네. 그 신맛이 나오기 전에 배출해버리는 방식이거든요.
신맛은 사라지고.
네. 이렇게 약배전인데도 신맛이 없는 이유가 그 로스팅 시간이 굉장히 길어요. 예, 약배전 치고는. 왜냐하면 11분에 배출하는 게 노르딕의 방식이거든요.
코나 커피 굉장히 시거든요.
보통, 예, 보통 8분에 배출을 하는데.